오늘은 신뢰 문제를 설명할 거예요. 음. 자, 지난 시간에도 했는데 이게 가장 중요해요. 신뢰에서. 음. 민, 무, 신, 불립. 예. 논어에 있는 말씀이야. 안연편에. 백성이 무신, 믿지 못하면 서 있을 수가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백성이, 국민이 믿지 않으면 그 정권은 무너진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파트너가 스폰서를 못 믿으면 그 조직은 망한다. 그만큼 중요해. 이게. 그만큼 중요해. 이게 논어에 나온 말인데, 논어 저 이 저 요 공자님 제자 중에 자공이라는 제자가 있어요. 자공. 자공은 십 대 제자 중에 한 사람인데, 십 대 제자들이 공자님께 묻는 말은 다른 어린 제자들이 묻는 말과는 격이 달라. 그 품격이 달라요. 요, 요 문장은요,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어, 작년에 사설로 썼더라고. 사설로. 그만큼 유명한 말이에요, 이게. 자공이 물었어요. 정치가 뭡니까? 정치가. 정치가 뭡니까? 이게 스승한테 물은 거예요. 정치가 뭡니까? 야, 공자님 기가 막힌 말씀을 합니다. 음. 족식. 뭘 풍부하게 하라? 먹을 걸 풍부하게 하라. 다시 말하면 국민들이 잘 살게 만들어라. 네, 지금 정치로 하러 가라가거든. 그다음에 이거 뭐예요? 족평. 족발이 아니고 족평. 족평. 군사력을 강화해라. 그 다음에 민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치의 요체는 세 가지다. 경제를 풍부하게, 경제를 성장시켜서 백성들을, 백성들이 잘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라. 두 번째, 군사력을 강화하라. 세 번째, 백성이 믿을 수 있도록 하라. 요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공자님 말씀을 들을 때는 항상 공자님의 기본 사상은 민본주의입니다. 민본주의. 백성을 생각하는 백성. 민본주의예요. 음. 백성이 밑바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족병이라고 하는 것은 부국강병을 하라 그 말 아니에요. 백성이 생업을 하면서 먹고 사는데 자꾸 외적이 침입하면 백성이 피해를 본다. 그런 말이에요. 누가 지켜주라? 국가가 지켜주라. 백성이 편하게 먹고 살 수 있도록 국가가 지켜주라. 그게 족병이에요.
세 번째 뭐예요? 민신. 백성이 정부를 믿을 수 있도록 하라. 그래 놓고 자공은 십 대 제자니까 짓궂은 질문을 해. 선생님, 이 중에 셋 중에 불가피하게 하나를 없앤다면 뭘 없앨까요? 그러니까 뭐, 뭘 없애라고 그랬어요? 아, 이거 없애라. 응, 이거 잘 먹고 살고 정부를 믿을 수 있도록 해라. 그런데 또 물어. 어, 좀 짓궂은 제자죠. 아, 선생님, 그런데 둘 중에 불가피하게 하나 없앤다면 뭘 없앨까요? 뭘 없애라고 그랬어요? 요걸 없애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그 뒤에 설명이 나와요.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 않다, 그런 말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고, 인간은 싸우다 맞아 죽건 늙어서 죽건 굶어서 죽건 죽게 돼 있다. 죽게 돼 있는데 백성이 위정자, 정부를 믿지 못하면 그 즉각 망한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정부를 믿지 못하면, 리더를 믿지 못하면 밥도 안 되고 병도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 아무것도 안 된다 이거야. 아무것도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 전부 지금 쫄병들 아닙니다. 리더들입니다. 자기가 일 번이에요, 전부 다. 내 파트너가 나를 믿지 못하면 돈 안 된다, 그런 말이에요. 조직도 안 크고 돈도 안 된다. 그 조직이 망해버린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애터미 사업의 성공 여부는 스폰서와 파트너 간의 신뢰관계예요. 그래서 사회학자들이 사회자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신뢰다. 이렇게 결론을 낸 겁니다. 어, 결론을 낸 거예요. 자, 다음. 어, 거짓말과 재앙. 이건 다 아시죠? 이솝우화에 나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과가 조금 썩었어. 그 썩은 사과예요? 성한 사과예요? 그 썩은 사과, 이 상자, 썩은 상자 안에 버려요. 조금 썩어도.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십 퍼센트 거짓말하고 구십 퍼센트 참말을 하면은 나를 구십 퍼센트 믿는 게 아니에요. 백 퍼센트 안 믿어. 어, 그런 얘기예요, 지금. 자, 음. 그래, 일반 수학은 백 마이너스 일은 구십구가 되는데 비즈니스 수학은 이게 빵이 될 수가 있어. 음. 아무도 안 믿어. 아무도 그 사람을 안 믿어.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 관계는 이성적이 아닙니다. 감성적이에요. 감성적이야. 나를 한번 속이면 다음부터는 어떤 말을 해도 안 믿어. 그래서 정직하고 선하게 하라는 거예요. 한 번, 한 번 안 믿어버리면 그걸 첫인상이라고 하는데, 첫인상은 콘크리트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절대로 깨지지 않는다. 절대로 깨지지 않는다. 바로 애터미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요 신뢰예요.
지금 국내에 많은 다단계 업체들이 있는데 불꽃처럼 일어났다가 재처럼 사라져버리는 게 신뢰 부족이에요. 신뢰는 매력 자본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프랑스의 사회학자 피에르 부르디에, 어, 이분이 사회학자니까 이분이 자본을 분류하는 방법이 사회 현상을 설명하는 데 가장 유용해. 그래서 그 자본 분류 방법을 택하는데, 첫째가 경제자본이에요. 경제자본. 이것이 이제 빌딩이라든가 어, 공장이라든가 기계라든가 이런 건물이라든가 하는 건데, 요걸 한마디로 말하면 돈이에요, 돈. 음, 돈. 이게 이걸 경제자본을 대표하는 음, 팩터가 저, 이 변수가 돈입니다. 돈이 많으면 잘 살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두 번째가, 예, 두 번째가 문화자본입니다. 아휴, 문화자본, 문화자본, 문화자본. 이게 교육이에요, 이게 교육. 예. 다시 말하면 상징자본하고도 관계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할 때 하버드 대학 나온 사람하고 이야기하면 어때요? 어쩐지 많이 알 것 같죠? 이게 교육이에요. 학위를 가졌거나 의사 자격증을 가졌거나 변호사 자격증을 가졌거나 판검사거나 그 상징성이 있어요. 상징성. 교육에 의해서 그렇게 됩니다. 이걸 문화자본이라고 그래요. 세 번째는 사회자본이라는 게 있어요. 예. 요건 한마디로 인맥이에요. 인맥. 인맥입니다. 그런데 모든 인간은 사회자본을 가지고 있어요. 인맥을 가지고 있어. 근데 로워 클래스, 이게 하층 계급에서의 인맥은 돈이 들어가는 인맥이야. 응? 누구 시집 간다, 장가 간다, 팽부주 얘기해야 되고 나한테 돈을 갖다 준 놈 한 놈도 없는 인맥이라고. 근데 어퍼 클래스의 인맥은 그렇지가 않아요. 가끔 신문에서 화가 났을 때가 있을 거예요. 어떤 변호사가 전화 한 통화에 일억을 받았다. 어? 고관 내작이 뭐 해가지고. 그러면 변호사 비용으로 전화 한 통화에 일억을 준 그 기업가는 바보예요? 바보 아닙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일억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인맥이에요, 인맥. 그런데 피에르 부르디외가 왜 이걸 연구하게 됐냐면은 유럽은 상속세가 굉장히 높습니다. 상속세. 상속세는 뭘 상속해 주는 거예요? 경제자본을 지금 상속해 주는 거라고. 근데 상속세로 왕창 뜯겨도 그 후손들이 대대로 잘 살아. 대대로. 그래서 이게, 이게 원인이 뭔가를 하다가 요걸 찾아낸 겁니다. 문화자본, 사회자본, 인맥. 다시 말하면 그들은 이게 벌써 우수한 대학, 우수한 학위, 우수한 자격증을 전부 가지고 있고 인맥이 어퍼 클래스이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많은 세금을 내도 곧 경제자본을 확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대로 잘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계시는 대부분의 분들 어때요? 절망적이죠? 아이고, 부모로부터 어? 분당에 상가도 못 물려받아. 경제자본도 없어. 어. 그 다음에 내 계좌를 보니까 이게 달랑달랑해. 돈도 없어. 그런데다가 나는 의사도 아니고 변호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문화자본도 별로야. 그 다음에 사회적 인맥도 돈 들어갈 인맥밖에 없어. 그럼 나는 뭐야? 이렇게 되는 거야. 나는 뭐야? 상류사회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이 자본, 자본인데 자본이 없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거야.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 그러다가 어, 영국의 캐서린 하킴 교수, 캐서린 하킴, 캐서린 하킴. 혹시 캐서린 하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제가 석세스 때 얘기했는데 아주 매력적인 여교수입니다. 어, 런던 대학에 University College London에 근무하는 분인데, 여기에 이, 이 사람 사회학자니까 여기다 네 번째 자본을 추가합니다. 이게 매력 자본이에요. 매력 자본. 다시 말하면 매력 자본은 부모가 물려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자기를 매력적으로 만들어야 되겠어요? 나예요, 나, 나. 매력을 가지고 있으면 어, 어떤 곳에든지 성공할 수 있다요. 이게 첫인상하고도 관계가 되는데요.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 이 원데이나 석세스 오셔서 지식을 늘리고 어, 매너를 좋게 하고 하는 것들이 전부 자기 매력을 높이는 겁니다. 매력. 이거 얼굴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참 무지하게 못생겼는데 매력 있는 사람이 있어. 이 개런티를 많이 받는 모델들 보세요. 도저히 이쁘다고는 할 수 없어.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좀 매력이 있어. 그렇죠? 네. 그러면 매력은 누가 길러야 돼요? 내가 길러야 돼. 내가. 그러면 성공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실증적인 예를 무지무지하게 드러났어요. 누가 매력 때문에 성공했는가 하는 것을. 거의 대부분의 세계적 인사들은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선거도 매력 있는 사람이 당선되는 걸로 돼 있어요. 캐나다, 미국에서 학생들에게, 대학생들에게 알지도 못하는 후보 둘을 놔두고 너는 누가 당선되겠느냐 딱 찍으면 틀림없이 당선된다. 왜? 둘 중에 훨씬 매력이 있어.
어, 왜, 왜 그러겠어요? 인간은 그걸 판단하는데 영 점 일 초가 걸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일 초. 이 사람이 매력이 있는가 없는가를 영 점 일 초 만에 판단한다니까? 어. 뇌에서 그걸 판단한답니다. 어. 자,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성공한 사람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 지라드, 들어보셨어요? 미국의 자동차 판매왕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학력이 좋으냐? 천만의 말씀. 중학교 졸이에요. 팔 세부터 일을 하기 시작한다. 팔 세, 신문팔이부터 시작해. 예, 자기 아버지가 경제 능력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어? 삼십오 세까지 거의 사십 개 직업을 전전합니다. 삼십오 세에 드디어 파산을 하게 됩니다. 파산을 하게 돼서 뭘 해서 먹고 살겠어요? 돈도 없어. 집도 차압당해. 아무것도 없어. 다 뺏겨버렸어. 이 사기당해가지고. 그런데 돈 없이 미국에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자동차 딜러야. 자동차 판매원 있죠? 자동차 딜러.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자기 부인과 자기 아이들이 굶고 있는 걸 봤어요. 이놈은 사기당해서 완전히 집도 뺏기고 자동차 뺏기고 다 뺏겨버렸으니까. 그래서 결심을 합니다. 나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처자식을 먹여 살리겠다. 가상하죠? 그런데 어, 기네스북에 십이 년이 올라갑니다. 연속으로 십이 년. 왜? 지금도 이 기록은 깨지지가 않아요. 어, 깨지지가 않아. 자, 처음에 자동차 딜러를 하겠다고 그러니까 친구가 거절했어. 왜 거절하겠냐면은, 거절했냐면은 자동차 이 애터미 같으면 센터, 거기에 사람이 다섯이 있으면 손님이 오는 대로 순서가 정해져 있답니다. 이 번에 일 번, 이 번, 삼 번. 그런데 자기가 하나 더 들어가면 어때요? 거기 있는 지금 근무하는 사람들이 소득이 줄어. 그러니까 당연히 거부했어요. 그래서 자기는 찾아오는 손님에게는 자동차를 팔지 않겠다, 이 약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 약속으로 하고. 그래서 오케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다른 딜러들은 명단이 있더라 이거예요. 명단. 어, 자기가 접촉하는 고객의 명단. 근데 이 사람 아무 없잖아요. 없으니까 어떻게 했느냐? 미국의 전화번호 책입니다. 미국은 전화번호가 세 가지가 있어요. 화이트 페이퍼가 있고, 요것은, 아, 왜 화이트 페이지, 요것은 일반인들의 전화번호입니다. 사람들의. 그 다음에 옐로우 페이지가 있는데 이것은 사업자 전화번호. 어, 블루 페이지는 이것이 정부 공공기관 전화번호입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요게 사람을 상대해야 되니까 화이트 페이퍼. 저 전화번호 책을 네 페이지를 찢어가지고 시작했어. 다른 딜러들은 다 명단이 있는데 없어. 자기 처음 해보는 거거든. 그러니까 전화번호를 사 페이지 찢은 거지. 응. 그래가지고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센터에 있는데 고객이 찾아온 거예요. 근데 그 거기서 찾아오는 사람은 안 팔겠다고 그랬, 자기가 그랬잖아. 그런데 규정 위반이 아니야. 왜? 다른 사람들이 다 퇴근해버리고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으니까 하는 수 없이 자기가 이 고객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팔았어. 팔았는데 어때요? 첫 세일이잖아요. 첫 세일이면 기억을 명확하게 하고 있었는데 기억이 없어. 기억이 없어. 이, 이 사람 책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왜 기억이 없냐면은 무슨 자동차를 누구에게 팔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고객의 얼굴을 보니까 빵으로 보였다 이 말이야. 빵으로. 그런데 그 고객의 직업이 하필이면 코카콜라 대리점이야. 그러니까 그 고객 얼굴을 보면 빵하고 코카콜라만 생각나지. 그만큼 자기는 간절했다는 거예요. 이게 팔지 않으면 내 처자식이 굶는다. 음. 자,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당신이 세일즈에 성공하려면 어떤 마음? 간절히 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당신은 못한다. 그만둬라. 그래서 그만둬라. 내가 이 사업을 해서 꼭 성공해야 되겠다고는 결심이 없으면 당신은 안 되니까. 여기서 모든 아이디어가 나온다. 이게 아이디어 어떻게 팔 것인가 하는 게 나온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부자가 되겠는가 안 되겠는가 생각해보세요. 하루에 자동차를 열여덟 대를 팔아 제끼면 부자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자, 이 사람은 후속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했어. 절대로 고객을 속이지 않았어요. 속인다는 게 뭐냐 하면은 고객이 A라는 자동차를 원해. 그러면 이 사람은 그 A라는 자동차를 갖다 주지, 없다고 해서 그것보다 고객님 B라는 자동차가 더 좋은데요 이렇게 팔지를 않았어. 다시 말하면 일시적으로 자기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 그리고 가격을 후려치면 그렇게 팔지 않았어요. 설득을 했어. 고객님, 그렇게 되면 저는 다른 곳, 다른 사람에게 바가지를 씌워야 됩니다. 그렇게 팔면 손해입니다. 그러면 전부 손해가 되는 거래가 되니까 저는 그렇게는 못합니다. 이렇게 굉장히 아주 합리적인 이익을 보면서 팔았어요. 그 다음에 후속 관리를 철저히 해줘서, 후속 관리하는 게 뭐냐면은 고객님이 사간 자동차에 지금 무슨 무슨 부품을 가셔야 됩니다. 그거 가십시오. 그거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자동차를 사면은 언제 무슨 부품을 갈아야 되는지 자기가 기억 안 해도 다 가르쳐줘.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빚어지냐 하면은 이 사람을 찾아오는 게 자기가 사람을 찾는 게 아니고 이 사람한테 자동차를 샀던 사람들이 거기가 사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에 열여덟 대를 팔아버리지. 자, 간절하면 아이디어가 나온다는 얘기를 이걸 가지고 이 사람이 합니다. 이 사람 책에가 있어요.
어느 날 친구 모친이 돌아가셔서 캐토릭이기 때문에 성당에서 이 장례 미사를 하는데 들어가다가 갑자기 의문이 생긴 거예요. 앞에 안내하는 사람이 그 고인의 그 이 평생의 어떤 직업이라든가 그 위대함을 이렇게 나눠주는데 갑자기 의문이 생겼어. 도대체 저분은 여기에 참석할 사람이 몇 명인 줄 알고 저 팜플렛을 몇 매를 준비했을까? 그거 생각하는데 어렵습니까? 관심이에요, 관심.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백오십 명입니다. 왜, 왜 그렇겠습니까? 통상 이백오십 명이 옵니다. 아, 이백오십 명 오는구나. 그리고 마침 자기 고객 중에 한 분이 이 개신교 목사님이었어. 목사님들도 이런 장례 집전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물었어. 목사님 그 장례 집전 많이 하시죠? 뭐 그렇습니다만. 그런데 통 그 손님이 몇 명이나 몇 분이나 오십니까? 그랬더니 이백오십 명 옵니다. 그렇게 된 거야. 어. 그런데 마침 또 자기 친구가 결혼식을 하는데 앞에 앉아서 뭐 케이크를 이렇게 나눠주고 있단 말이야. 그럼 도대체 사람이 몇 명이나 온 줄 알고 케이크를 얼마나 준비할까? 어, 물었어. 그 축하객이 몇 명이나 옵니까? 그랬더니 이백오십 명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혼식이나 장례식은 인, 인간이 일생을 살아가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통과의례입니다. 그렇죠? 아주 인생의 중요한 통과의례. 결혼과 장례식에 이백오십 명이 간다는 것은 아, 인간이 깊이 알고 지내는 사람들이 이백오십 명이다. 이렇게 딱 안 거예요. 그러면 뭐냐? 여기서 결론은 그거예요. 아, 내가 고객 한 사람한테 잘못하면 어떻게 된다? 이백오십 명한테 잘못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어렵습니까? 이건 관심의 문제지 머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안 거야. 그 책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는 모든 고객을 대할 때 그 뒤에 이백오십 명이 있다는 걸 감안해서 그렇게 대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잘 안 되더라. 그 말이야. 안 되더라. 왜? 저, 제법 있어 보이는 사람한테는 잘하고, 어, 노동자 같은 사람한테는 잘 안 되더라. 그 말이야. 이 사람 뒤에 지금 누가 있는지를 모르는데, 그래서 그 훈련을 하는데 일 년이 걸렸다. 그렇게 돼 있어요. 안 되더라. 모든 인간을 똑같이 대하는데 일 년이 걸리더라. 그만한 노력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그만한 노력을 한 거라고. 그런데 제가 이 장교 때 이게 출퇴근을 했거든, 시골에서 저쪽까지. 그런데 버스 정류장 부근, 기차역 부근에는요, 그놈의 식당이 왜 그리 많은지 몰라. 여관도 많고 식당도 많아. 그런데 먹을 만한 데는 한 군데도 없어. 왜 그러겠어요? 그 역 주변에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고객으로 생각하지 않고 과객으로 생각하니까 저놈이 뭐 우연히 왔겠지. 그런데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찾아가지고 국수집을 찾았는데 거기만 괜찮아. 그래서 내 후배 장교들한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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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역에 내리면 그 국수집 하나 있어. 거기가 국수집만 바글바글해. 뭐예요? 내 뒤에 이백오십 명이 있다는 걸 모른단 말이야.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파트너 또는 신규 고객을 대할 때 저분 뒤에는 저 사람 말고 이백오십 명이 있다는 걸 반드시 생각하셔야 돼요. 그걸 생각하지 않고 앞에 사람이 없어 보여. 없어 보이니까 함부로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함부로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성공 못해요. 자, 삼 년 후, 오 년 후에 전부 로얄 마스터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